배 아프네. 안녕하십니까, 배스코리아의 타베스입니다. 오늘은 충남 수룡지라는 저수지를 찾아왔고요. 이곳에 아마 덩치 큰 씨알 좋은 배스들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과연 빅배스들이 음. 저 여기 옆에서 좀 던져도 되나요? 네? 네. 네. 질이 없으면 빨리 가야죠. 수룡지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하류 제방 모서리 부분에서 공략을 했었는데 돌바닥을 몇 번 두들겨 봤는데 반응이 없었습니다. 음, 이때 중요한 건 저는 지지면 안 되고 무조건 반응이 있는 곳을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갈 때 그 밑단 군락들이 있는 곳으로 다시 이동했습니다. 원래 저 전방에 보이는 관리소 앞이 돌바닥이 환상이에요, 환상. 수룡지 배스들이 떡대라던데 얼굴을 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내일은 부, 비가 많이 예상돼 있고요. 그다음 태클은 어, 미디움 헤비대를 챙겼어요. 미디움대로 다양하게 즐기고 싶은데 아무래도 봄철이 뭐 산란철이다 보니까 연안 가까운 structure가 많은 곳에 배스들이 또 은신해 있을 것 같아서 약간의 커브 정도는 공략할 수 있도록 태클을 조금 다소 무겁게 쓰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찾기만 하면 됩니다. 찾기만 하면 돼. 포인트에 꼭 어, 한정적이다라는 생각은 버리시고요. 현재 시간은 어, 일곱 시 삼십 분, 삼월 이십육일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비가 내리면 안 되지. 없네. <clears throat> 아, 오늘 또 비가 이렇게 내려서 또 기분이 또 썩하네. 파악해. 일단은 하류 쪽을, 하류 쪽을 지지고 있는데요. 일단 위치를 다시 하류로 이동을 했어요. 비가 오락가락하네요. 부슬비 같은 게 크게 수심대가 깊지는 않아. 연한 둘레로 밥이 있긴 있어요, 바닥에. 베이트 피시의 모습이 안 보여요. 좀 쫄아야겠지. <clears throat> 응? 저 뭐야? 이게 지금 음... 제 태클을 어, 어, 이 제방권에서는 미디움 태클을요 교체를 일단 해야 할 것 같아요. 이 제방권에서 미디움 로드로 미디움 로드로 바꿨고요. 지금 채비를 좀 과감하게 메탈 바이브로, 자, Metal Vibe, medium rod의 Metal Vibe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프리 리그로 하면은 시간이, 시간 소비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메탈 바이브로 빠르게 좀. 네. 그냥 배스가 없는데? 날씨 탓인가? 해가 뜨진 않았는데 배스, 떡대 배스 하나 나와줘야 돼. 오, 여기 하나 따라왔다. 지금 배스가 따라왔어요.
뒤따라서 돌아선 건지 또 왔어요. 또 왔어. 메탈 바이브에 반응을 해주고 있어요. 메탈 바이브 반응이 있는데 먹질 못해요. 너무 빨라서. 메탈의 반응이 너무 늦어. 애들이 반응을 하는데 애들이 스피드가 너무 늦네. 반사적으로 입질은 끌어내고 있는데요. 두 번이나 먹튀를 하려다 실패를 했죠. 이번엔 minnow slow floating, slow floating입니다. 시간을 좀 벌어주겠다는 거죠. 발 앞이냐, 저 멀리서 따라온 녀석인지. 이 발 앞에 평지형 저수지는 발 앞에 주셔야 돼요. 발 앞에. 오케이, 그렇지. 그래서 <clears throat> 발 앞이죠, 발 앞. 수룡저수지 첫 배스입니다. 와, 빵 보세요. 발 앞이죠, 발 앞. 빵이 아주 훌륭한데요. minnow를 발 앞에서 떵 하니 먹고 나왔습니다. 요것이 바로 수룡저수지의 빵배죠, 빵배. 와, 예술이다, 예술. 이런 녀석들이 은신해 있어요. 늦게 수룡저수지 배스가 <clears throat> 나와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주 간단하죠. 있을 법한 곳에서 짧고 강렬하게 액션을 넣어주니까 바로 딱 때려버리네요. 아직 입술이 빨개. 아무도 모르게 은신해 있다가 낼름 해버리는 배스야. 수심이 다소 얕아요. 아, 배스 비린내가 슬슬 나네. 메탈로 확인하고 minnow로 먹여주고.
음, 들어갈까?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배스 안에 다 박혀 있습니다. 일단 애들이 코어 지역에 은신해 있습니다. 어, 배스가, 빅배스가 하나 있어요. 빅배스가 이거 있는데요. 있는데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수룡지. 자, 수룡지 세 번째 떡배스. 일단 수룡지는 어, 낚시터에서 위반을 받지 않고요. 지금 영업을 하지 못하는 상태인 것 같고요. 어떤 문제로 인해 소송, 법정 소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관리실 앞쪽에 낚시터에서 어, 낚시를 좀 자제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제방 포인트로 자리를 옮겼고요. 오늘 세 마리 다 히트 채비는 minnow요. Minnow입니다. Minnow.
곧 다 연안 앞에 나와 있어요. Free rig에는 반응을 전혀 안 하고요. 떠있는 먹이를 먹으려는 은신한 배스의 전형적인 산행 형태죠. 저기가 딱 비울 때가 많아. 포인트가 은신처도 있고 연안에 은신처가 많은 데로 가야 되는데, 액션은 어, 이 minnow가 뒤뚱거리는 액션에 배와 등이 그 minnow의 색상이 반짝하고 뒤뚱거릴 때 wiggling 액션에 좌우로 뒤뚱뒤뚱한 wiggling 액션. 바닥, 돌바닥보다 지금은 은신할 수 있는 장애물 지역을 아주 선호하네요, 현재 배스는. 오케이 오케이. 오우, 얘 힘 좀 쏜다. 오, 수룡지 배스 역시. 오케이. 오우, 좋아. 오케이. 자, 또 수룡지 빵배스도 나왔죠. 기가 막힙니다. 평균 사 자네. 나오면 사 자. 보통 사 자입니다. 보통. 와, 이게 수룡지 배스입니다. 수룡지 배스. 기가 막힙니다. 역시 연안에, 연안을 지키고 있었던 녀석. 으아, 산란공은 아직 안 나왔고요. minnow의 뒤뚱거리는 액션에 이런 거 사이즈 평균 한번 붙여볼까? minnow가 좋긴 좋은데 오픈 훅이라 아, 스베로 그냥 갈대군락살 사이사이 지졌듯이 지져보고, 여기서 마지막 minnow를 한번 던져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 이렇게 빠른 거에 반응을 하네. 오케이. 다섯 번째 떡배스가 나왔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역시 사자고요. 아, 이 녀석 빵 보세요, 빵. 살랑공. 기가 막힙니다. 있을 줄 알았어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앞에서 우악스럽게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얘네들 아침부터 활성도가 좀 몸이 드뎠는데 오후가 돼서 활성도가 지금 굉장히 좋아졌어요. 빨라지고 민첩해지고 라인이 많이 쓸렸어요. 활성도가 기가 막혔어요. 노려보고 있었다는 거죠. 에헤. 이렇게 수룡지 배스는 진짜 완전 빵배네, 빵배. 아, 오늘의 주인공은 비록 수장됐지만 비록 수장됐지만 자, 진짜 값진 배스의 손맛을 느끼게 해준 자, 민호에게 아, 너무 정의를 표합니다. 아, 일단은 오늘 수룡지 배스 낚시는 아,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배도 고프고 오후에 또 스케줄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아. <clears throat> 음.